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네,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오늘 500.
일주일 만에 다시
지트리비앤티 29,500원 50% 상담 부탁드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네, 계속해서 50% 비중 가진 종목이 많이 상담 들어오는데요. 조만간 이 종목은 어떤 진단 필요할까요?
우리가 속칭 이야기에 이제 반빵이라는 표현을 하게 되죠. 그래서 50% 비중으로 매수를 하실 정도면은 이 종목에 대한 어느 정도 좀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하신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약간 좀 반전이죠. 왜 이렇게 투자를 하셨어요? 뭐라고 할 것 같았지만 저 같으면은 예, 2,900원 정도 자리였었으면 충분히 매수를 해볼 만한 구간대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. 차트를 보면서 좀 얘기를 드리도록 할 텐데, 자, 오늘 이 종목 역시도 마이너스 6%대를 기록하면서 급락하는 현상이 나와줬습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많이 뺐어요. 그래서 차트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대다수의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저런 종목이 다 있나 하면서 욕을 하거나 손절을 하기 마련인데, 가만히 보시게 되면은 이 종목의 오늘 장 투매 현상에 의해서 굉장히 세게 손절 물량들이 한번 크게 집계가 된 모습이 나와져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제가 아까 얘기했죠. 요새 급등 패턴이 어떻다? 전저점 라인대를 강하게 깨버린 다음에, 그죠? 이 손절질량 이탈을 하고서 대량의 손절 물량 한번 받아내서, 그죠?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친 종목이 오히려 급등이 나온다. 그래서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점에서 충분히 홀딩을 하면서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22,700원이라는 부분은 낙폭 과대 국면을 좀 확인이 되고요. 종목이 올라온다 하게 되면은 시청자님께서 매수하신 그 29,000원 위로 한 3만 원 선까지 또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. 자, 그래서 이 종목의 목표 가격은 일단 3만 원 위로 잡아놓으시면서 홀딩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겠고, 오늘 장중에 충격이 있었을 때 최저 가격이 21,800원입니다. 21,800원 밑으로는 다시 빼지진 않을 걸로 전망이 되니까 21,800원을 재이탈하지 않는다 하게 되면은 3만 원 선 정도까지의 반등세를 보시면서 천천히 홀딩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고요.